이게 뭐가 떠야 나오는 거예요? 아, 노란색이 떠야 돼요? 가자! 팬티 왔니? 어, 팬티야! 팬티야! 코마야, 네 뒤에 누가 서 있니? 치치니? 치치면 가만 안 둔다. 뭐야 이거는. 자, 오늘 원신 2일차. 자, 오늘은 시청자들 한번 만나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레벨 한번 올려봅시다. 자, 이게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원래 이런 게임 할 때 막 우와 너무 귀엽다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좀 날것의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예, 혹시 불편하신 분들은 이해해주세요. 글로리. 글로리를 아침에 만나면 모닝 글로리죠. 원래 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이해해주세요. 여행자 일행의 노력으로 원소의 흐름이 정상으로 돌아왔다. 진에게 성과를 보고. 아, 레벨이 안 돼요? 그럼 나 레벨 5에서 올려야 돼? 아, 이거부터 먼저 기사단 본부에서 KR을 만난다. 가자. 해적의 보물.
아, 젠장. 골치 아프네. 이걸 어떡한다.
아, 우리 재훈이 형도 계속 이런 고민하면 좋겠다. 아, 진짜 골치 아프다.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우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어떻게 저렇게 이미 없어졌기 때문에. 예, 왜 그래요? 무슨 일이죠, 케이아씨?
사실 기사단 동료들이 알아선 안 될 문제라 네가 도와줬으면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선 비밀 하나 알려줄게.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돼.
아이씨, 이미 들어가지고 말할 것 같은데.
나 입 진짜 무거우니까 걱정 붙들어 매.
사실 내 할아버지는 해적이야.
오! 놀라운데?
응, 응.
<laughs> 아이씨, 야, 자막 쓴 사람 누구야 이거? 아주 칭찬합니다.
우연히 보물에 관한 정보를 발견했어. 보물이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에 숨겨져 있는 것 같아. 보물은 바로 검이야.
검이야.
우와, 진짜 대단해.
억텐. 억텐!
꼭 비밀 지켜야 해.
일단 모험가 길드에 가서 정보를 좀 물어보는 게 어떨까? 안녕? 혹시 아카디아 유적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
아니, 한 번도. 신입이라 아는 게 별로 없어. 아니면 길드에 의뢰를 넣어보지 않을래?
안 돼! 보물을 뺏겨버릴 거야.
아, 이 새끼 미 가볍다 해놓고 얘는 믿으면 안 돼. 이 플라잉 아, 나 진짜.
우리 셀레스티아에서 떨어진 그 여덟 머리 밴시랑 은발뱀의 밴...
뭐 다 말하고 있어.
아무튼 울트라 캡숑 짱짱 신검을 찾고 있어.
그만 말해, 빠가야로. 너무 많은 걸 밝혔어.
괜찮아. 숨겨진 장소만 말 안 했으면 된 거지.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
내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왜 괜히 빡치지?
아카디아 유적이라 한 번도 못 들어본 장소네. 그래도 정보를 공유해줘서 고마워.
봐봐, 정보를 공유해줘서 고맙다 했잖아. 이제 머릿속에 이 사람이 이제 잠자기 전에도 아카디아 유적이라. 아카디아 유적. 지금 당장 길드를 모집해야겠구만. 찾으러 간다고. 나 같아도 그러겠지.
어? 정보 공유?
좆됐다. 들었다. 하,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거.
무슨 좋은 소식 있어?
아무런 단서도 없었어.
아카디아 유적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어.
잠깐만, 잠깐만. 이게 내가 이해를 잘못한 건가? 아니, 케이아가 도와달라고 했는데 오히려 정보는 지가 찾았잖아.
그 정보원이랑 속삭임의 숲에서 만나기로 약속했어.
저기, 저기 봐! 아가씨가 위험해!
세상에, 내가 도와줄게요. 나서만 몰려 몰려. 궁극기 한번 써줄게 형이. 잘 가라. 컷. 괜찮은가요?
진짜 고마워. 연락책에게 구조될 줄이야. 그럼 잘 들어. 아카디아 유적에 대한 정보는
왜 끊어? 아, 불길한데? 이거 이제 다음 장면에 갑자기 막 몬스터가 나타나거나 갑자기 말을 끊는 NPC가 나타나거나 설마.
그녀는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
말해주네?
샘물은 그저 겉으로만 열정이 넘쳐 보일 뿐 차갑고 적막할 때 비로소 그녀의 진심이 드러난다.
아마도 샘물마을 뒷산에 있는 폭포를 말하는 것 같아. 그리고 차갑고 적막할 때라면 얼음 원소랑 관련 있지 않을까?
얼음. 아씨, 나도 걸려있는데 얼음이랑.
얼음 원소를 다룰 수 있는 친구와 함께 가.
그게 나야 빰뚜 빰뚜비두. 제가 또 그 빙신이기 때문에.
급여 사료.
급여 사료? 급여는 사료로 준다는 뜻인가요?
급여 사료.
봐봐. <laughs> 아, 이게 뭐 급여 사료로 들리네.
휴, 드디어 수수께끼를 다 풀었네.
됐어! 열렸다.
이 보물지도는 참 조잡해. 그럼 이제...
바로 보물 있는 곳으로 가자.
<laughs> 역시 나랑 잘 통해.
그래, 야 케이야, 야 언제 또 저기 아몬드성 그 또 언제 들어가냐 또 거기를.
나도 딱 그 말하려던 참이었어. 바로 안 갔다가 다른 사람한테 뺏기면 큰일 나잖아.
그래.
그러니까 그 케이아가 말했던 보물사냥단 같은 놈들. 아무튼 난 그냥 아니 그냥 절대 저딴 아카디아.
알았어, 페이몬 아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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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 마음 뭔지 아니까 아가리 아가리 하고. 오, 얘 뭐야? 주문아! 궁극기 가자!
물러가라! 급여 사료.
급여 사료. 자, 빨리 활성화. 자, 들어와. 좀 많은데? 가자, 급여 사료.
급여 사료.
야, 좀만, 좀 모아봐. 궁극기 쓰게. 지금이다.
순순히 죽거라. 검인 연비.
뭐야 저거? 아 뭐야 밖으로 보낼? 어 뭐야? 아 나 시간 됐다. 오 휴.
<laughs> 너흰 거기까지!
아 얘다 얘. 아까 그 엿듣고 있던 애.
어떻게 유출된 거지?
너 때문에 이 씨방새야. 아 날개를 뜯어버려야 되나 진짜.
밖에서 매복 중인 형제들이 니놈들을 쓸어버릴 테니까.
내 동생 머독이다.
그 녀석들은 나처럼 좋은 말로 하지 않아.
내 동생도 그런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있어요.
왔다!
민수야 잘 있었냐?
야, 너 못됐다 이제.
미안한데 사실 여긴 보물 같은 건 없어.
아, 또 본 거네. 다른 세력을 걸러내려고? 갑자기 페이몬 폼 미쳤다.
어?
케이아가 플라잉핀 얘가 입이 싼 걸 이미 알고 있었어. 갖고 이 새끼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다른 세력을 걸러내자.
니놈들한테 순순히 잡힐 줄 알아? 이건 뭐야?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아니라고!
뭐야 갑자기.
귀찮아 죽겠네.
뭐야. 자 지금이야. 급여 사료.
급여 사령.
존나 때려.
순순히 죽거라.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이건 어때?
나 그래도 나 좀 잘하는 듯? 딜 너무 귀엽다고요? 계속 귀여워해주세요. 지금 여러분들 뭐 갑자기 뭐 데미지가 뭐 세 자리니 네 자리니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겠죠? 부럽네요.
대장님, 이 두 명도 같이 끌고 가나요?
아니요, <laughs> 얘만.
구라쟁이, 사기꾼, 말미잘의 파리, 기사단의 수치 쓰레기.
<laughs> 구라쟁이.
사실 너도 혼자 꿀꺽하려고 했잖아.
그래 페이몬아! 아, 나 분명히 말렸어 케이아씨.
가자. 저 녀석이랑은 대화할 가치도 없어.
아, 이름 부르지 마세요. 아가리 하시고요. 이름 부르지 마세요. 네가 잘못한 거예요.
감사의 선물은 줘야겠지. 여명신검을 받아주지 않을래?
여명신검?
여명 500은 아는데. <laughs> 아, 808이에요? 숫자가 언제 바뀌었대? 아이씨, 그래도 깼다 이거. 이걸로 가야 되나요? 바람과 함께 나는 바람의 날개? 어? 넌 엠버니? 나도 엠버야.
지난번에 준 바람의 날개는 잘 쓰고 있어? 근데 너 아직 비행허가증 없지?
뭐야, 나 허가증 없이 비행하고 있던 거였어?
난 오늘 네 비행허가증 시험을 감독할 시험관 신분으로 온 거야. 자자, 얼른 시험을 시작하자고.
오케이, 가자. 나 잘해 이거.
내게 맡겨.
아이 쉽지 이 정도면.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바람이요 불어주세요.
거기 비행자! 당장 내려와 기사단의 검문을 받으세요!
아가리 아가리 하시고요. 예, 저 시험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행 허가증을 보여주시죠. 무허가 불법 비행이군. 당신을 연행하겠습니다.
아니 시방 엠버야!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잠깐, 우린 지금 비행허가 시험 중이야.
아, 그런 거였습니까?
아, 이게 짬 신병인가?
괴조가 또 바람의 날개를 써서 도망쳤다더군요. 놈의 동료라 생각했습니다.
아,
역시 이 엠버님이 나서야겠군. 흔적을 따라 쫓아가자.
어? 앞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설마 괴조인가? 빨리 가보자. 여긴 길이 하나야. 괴조는 저 앞에 있겠. 여길 통과하려면 날면서 적들을 섬멸해야 한다는 건데. 맞다! 아직 마지막 시험을 못 봤지? 그럼 여행자의 세 번째 시험을 이걸 주제로 삼는 게 어때?
이 새끼 씨발 꽁 먹고 알 먹고 이거 뭐, 아, 그러니까 이걸로 퉁치자 이거 아니야. 좋은 생각이야.
그럼 가자. 괴조와 비행 허가증을 손에 넣는 거야.
좋은 생각이다. 비행 상태에서 폭탄 투척할 수. 아 그렇구나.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아?
아, 이렇게. 아,
좋아!
오, 다 한 것 같다?
순조롭게 통과했어.
잘했죠 저. 빨리 칭찬해 빨리.
비행 기술이 탁월하던데 잘 해낼 줄 알았어.
자, 괴조 얼굴 좀 보자.
대체 어디에 숨은 거지?
아니 괴조인가 괴도인가 이 새끼 어디인 거야?
엠버, 맞은편을 봐!
쟤야?
에? 꼬맹이잖아.
32살인데요.
도발하는 거야? 지금 당장 날아가서 널 잡아주지!
진정해 좀 엠버.
어휴, 네 말이 맞아. 이 절벽은 확실히 높고 멀어. 최초의 새는 날지 못했어. 후에 날 수 있게 된 건 그들이 용감하게 협곡으로 뛰어든 보상이야. 바람이 날 수 있다고 말했어.
책 읽고 그 책 때문에 목숨을 걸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뜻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냥 날다 보면은 그 밑에서 뭐 도와주겠지 누가.
엠버! 떨어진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가리.
어?
그치.
윈드필더야! 날아올랐어!
그치. 씨발, 그래 이럴 줄 알았어 나는.
엠버가 다시 날아올랐어!
너 이곳에 윈드필드가 있다는 걸 알고 뛰어내린 거냐?
바람은 용기 있는 사람을 돌보는 법이지. 얌전히 거기서 기다리라고.
잠시만요! 체력 좀.
나와라.
근자의 복수. 10년 뒤에.
괴조를 잡았어! 사실 공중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윈드필드가 있었어. 괴조가 도망친 방향은 완전히 막다른 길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도망치려면 반드시 우리 쪽을 지나가야 했던 거지.
아, 그거 혼자 알고 있었구나? 아이고, 꼭 적 죽여야 말해주더라.
우리도 쉽게 속아주진 않지.
페이몬아, 아가리에 센 척하지 마.
축하해. 이게 바로 비행 허가증이야.
됐다. 씨방 이거 깼다. 자, 아직 이게 메인 퀘스트를 아직 못하네. 지맥이 뭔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지맥 돌라는 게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게 경험치랑, 아, 그래요? 아씨, 거리가 되나? 촤! 아, 여기에요? 촤! <laughs> 그러네. 존내 멋있게 착지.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
네 명을 받들라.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급여 사례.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도인 황검.
오, 이게 캐릭터를 바꾸면서 그 뭐라지?
너만 믿을게. 퇴로는 없어.
이게 재밌네 이게.
제게 맡기.
도인 황검.
레벨 10이다 이제. 됐다! 씨발, 드디어 메인 퀘스트를 하게 되었어. 5성 캐릭 체험 가능하다고요? 아, 그 체험하면 그거잖아 여러분들. 아니 봐봐, 내 차가 아반떼 타고 있어. 근데 갑자기 지나가던 벤츠 딜러가 아, S클래스 한번 타보실래요? 이러면은, 아니 사람 마음이란 게 어? 아, 나 이거 진짜 아 느낌이 안 되는데 애초에. 아, 맛만 볼 거예요. 맛만 봅니다. 진짜 모션이 주먹만 휘둘러도 타격감이 좋아 보이는데?
시작하지. 잘 가라고.
우와 씨발. 벤티, 그래 벤티 한번 해보자. E를 꾹 누르라고?
와우.
아니 잠깐만, 지금 저거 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자, 궁극기 써보자.
도망갈 생각 마.
우와 씨발. 우와, 와 씨발 뭐야 이거. 와 씨발 개사기잖아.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사기야. 아 씨발, 그러니까 내가 안 한다 했지. 아이 씨, 빨리 나 손 씻고 올게. 아, 이거 내가 이거 있는 사람 얼마 컷했어요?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거 왜 자꾸 나와, 이게? 어? 12만 원이요? 아, 그럼 이게 뜨는 게 퀘스트 뜨는 게 아니라 선물 받아서 뜨는 거야, 이게? 아, 진짜? 보내주신 분 채팅 쳐주세요. 누가 보내주신 거예요? 저요? 아이고, 많이 보내주셨네. 고마워요. 아니, 머독이가 나한테 치치를 뽑으면은 뭐라고 말을 해야 된다는데 그게 뭐예요? 아, 맞아. 치치야 사랑이가 왜, 그거 뭐야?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존내 구려서요? 아. <laughs> 제가 그 또 얼음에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 한번 해보자. 이게 뭐가 떠야 나오는 거예요? 아, 노란색이 떠야 돼요? 어? 뭐야, 얘 누구야? 도리 떴다, 도리. 아, 얘는 사성이야? 노란색이 떠야 된다고? 아, 씨방, 아. 아, 뭐야? 아, 또 떴어! 또리야, 또리!
Hello.
어머, 얘 누구야? 토마나, 토마. 아, 얘는 나왔네.
Hello.
아, 이 새끼 또 토마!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Hello.
아, 나 이거. 자, 뉴비한테 하나 줘보세요. 와, 떴다, 씨발! 야, 뭐야, 이거 캐릭터 아닐 수 있지? 아, 치치 얘기하지 마세요. 아, 진짜. 어? 아, 떴다, 씨! 야! <laughs> 야, 이게 뜨네, 씨발! 자, 이제 남았으니까 이제 벤티. 아, 설마 나오겠어?
Hello.
어? 아, 이런 씨발, 이거 뭐 이 정도면 남매 아니야? 쌍둥이? 아니, 또리또마야, 또리또마. 얘들아. 아, 내가 이래서 씨발 체험을 안 하려고 했어. 아, 씨발, 은행 점검 시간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바로 조져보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씨발, 가자. 벤티 왔니? 어, 벤티야! 벤티야! 아, 치치 얘기하지 마세요, 진짜. 씨발, 개 떨리네, 이거. 아, 제발, 벤티야! 아, 깜짝이야. 아, 토마. 아, 토마야, 개 놀랬다. 니 뒤에 누가 서 있니? 치치니? 치치면 가만 안 둔다. 뭐야, 이거는. 벤티야. 아, 씨빵놈아, 너 때문에 지금 내가 이러고 있어야 되니, 지금? 그냥 12만원 질러야겠다. 씨발, 제발 노란색! 아, 역시나. 그렇지. 바로 안 나오겠지. 어, 또 다시 나왔다!
20개 만에 뽑았네? 개빨리 나왔는데요? 아니 잠깐만, 이제 나 이제 못 뽑아야 돼. 아, 2주 뒤에 쓰자고? 아 <laughs> 잠깐만. 그럼 나는 2주 뒤에도 원신을 한다는 소리네 그러면? 이렇게? 자, 벤티야. 자, 가보자. 자, 벤티야.
여기야.
그렇지! 이거지, 벤티.
와우.
아니 이거 스킬 사용법이 이게 맞나? 야, 존나 세네. 센 거 맞나? 아, 요거죠. 예.
네 죄를 맞이해라.
원펀치!
싸워보자고. 바람이 불고 있어.
이야, 이 벤티가 씨. 아니 그니까 이게 좀 알았어. 이렇게 그 텀이 있는데 그거 좀 손에 익으면은 스킬 계속 사용하면서 싸우는 것 같은데?
나 빠르지?
시작하지.
총 돌격이다.
아! 아!
거 없어. 여기서 박살 내주지.
어이씨! 아! 너 2주 뒤에 보자. 내가 물 캐리였어서 그래, 물 캐리.